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은혜, 지혜와 명철을 붙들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이십사 장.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네, 이십사 장은 악인의 형통함을 신앙인이 부러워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삶의 방식에 믿는 자들에게도 큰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조차 부러워하지 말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과 친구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 우리가 멸망과 불행을 가져오기 때문에 교제하는 것도 삼가해야 합니다. 그 죄악이 우리를 사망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우매자는 공동체의 무가치한 존재로 나타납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공동체의 혐오와 증오의 대상으로 되어갑니다. 그리스도인의 성공, 그것은 세상의 성공과는 다른 것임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이 인간의 능력과 힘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명철로 가정과 국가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구성원들 모두가 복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잠언서에 보면 여호와께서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다고 잠언 삼 장에 나오죠. 역사의 주관자, 만물의 통치자, 이 땅에 모든 기초를 세우신 그 하나님, 우리는 그분을 통해 우리 자신을 견고히 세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십삼 절에 보면 지혜의 말씀을 꿀과 꿀송이로 비유하죠. 꿀은 축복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가장 밀접하며 맛과 영양 두 가지를 갖춘 좋은 음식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 그 토부, 토부의 성품을 가진 음식이죠.
지혜가 인간 존재에 큰 기쁨을 주는 것, 그것을 꿀로, 송이 꿀로 오늘 말씀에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를 추구하지 않는 삶은 얼마나 어리석은, 어리석은 삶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세상의 기쁨뿐 아니라 장래의 영원한 기쁨까지 인도해주는 언약의 그 소망을 품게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악인들의 멸, 악인들을 멸망을 시키며 그들에게 합당한 징계를 하십니다. 그러나 악인들과 같이 우리는 남이 잘못되는 것을 즐거워하면 안 됩니다. 지혜와 악인을 비교하며 악인들의 근처도 가지 말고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를 즐겨하며 꿀송이처럼 기쁨을 누리라고 오늘 잠언서의 지혜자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추구해야 될 그 하나님의 성품, 우리를 기쁘게 할, 우리를 충만케 할 하나님의 말씀, 조금 더 악인의 모양이나 그들을 부러워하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이 요구한 믿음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그 충만한 기쁨으로 또 말씀으로 하루를 넉넉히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 주신 충만한 기쁨이 오늘도 승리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런 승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